Happy birthday to you.
여기 여기.
고예모 고예모 후 후.
Kidding?
자, 엄마 아빠 할게 그러면.
왜 울으려 그래?
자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 그렇지. 집어서 엄마 웃으래. 아니, 아빠 웃으래.
고맙습니다.
이거 안 해?
고생하셨어요.
아유, 고맙습니다.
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돌잡이 좀 해볼까? 돌잡이 돌이랑 뭐 좀 봐.
예모야, 내년 생일에는 나이트 가서 부킹하자.
돌잡이 좀 해봐. 돌잡이.
돌잡이 뭐.
What is
뭐하는 짓이요?
What is
오늘 어쩔게요?
<laughs>
둘이 어쩔게요? 오늘 어쩔게요?
둘이 어쩔게요.
By the time booking, my brother missed.
내가 이거 유튜브에다 올려둘 테니까 다 봐.
형, 와이프가 뭐랬는지 알아? 뭐래? 얘 부킹할 때 형 60이래.
그래도 할게요.
할게?
와, 우리 재웅이 형 너무 조용하신 거 아니에요?
어?
재웅이 형?
Uh-oh.
너무 조용한 거 아니야?
Kitten, why? What's this? Kitten, mommy give you.
너 오늘 약속 있구나. 머리 한 번만 좀.